여러분, 우리 오늘은요, 挤 동사를 보겠습니다. 挤 옆에 손 있잖아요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짜다의 뜻입니다. 무엇을 짤 수 있을까요? 이런 케첩도 짤 수 있고, 이런 치약도 짤 수 있고, 여드름 나면 손으로 절대 挤 하지 마세요. 아니면 성령쌤처럼 됩니다. 그리고 이 挤는 형용사도 됩니다. 사람이 아주 꽉 차고 아주 좁다의 뜻입니다. 여러분, 출퇴근할 때 지하철 어때요? 哎呀妈呀，太挤了. 그만큼 지하철 너무挤했죠. 그래도 들어가야 됩니다. 아니면 지각해요. 이렇게 밀고 들어가다도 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挤는 손으로 짜다, 두 번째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좁다, 마지막 안으로 밀고 들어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표현 통해 볼까요? 哎，都这么挤了，你还挤什么挤啊？